One, two, three, come on!
Come on, come on.
안녕하십니까. 이번 국회의원 선거 부산 동래구 국회의원 예비후보이자 경선 후보로 확정된 서지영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계시고 또 많은 상인분들, 자영업자분들이 하루하루 힘들게 생활하시는 것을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머지않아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동래 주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저 서지영이 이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 부산 동래구의 미래통합당 후보로 출마하고자 합니다. 정권 심판의 역사적 소명이 주어진 이번 총선에서 우리는 국민에게 변화된 미래통합당, 똑똑한 미래통합당의 모습을 반드시 보여주어야 합니다. 혁신과 세대 교체가 없다면 미래통합당은 국민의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저는 이천일 년 미래통합당 공채 당직자로 들어와 나경원 전 원내대표의 보좌역을 지냈고 현재 심재철 원내대표의 보좌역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저는 미래통합당과 동고동락을 했고 생사의 갈림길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이천십칠 년 직면한 탄핵 사태의 고통의 시간을 겪었지만 저는 절대 굴하지 않고 한 분 한 분의 지혜를 모아서 열정을 모아 당을, 당의 중심을 지켰습니다. 우리 당이 어려움이 많았지만 우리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미래통합당은 반드시 환골탈태하여 다시 국민 앞에 당당하게 설 그날이 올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에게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동래구에서 경선 기회를 허락한 것은 그만큼 우리 당이 변화하고자 하는 진정성이 있기 때문이며 동네에서 자라 국회와 청와대 등 정치의 중심을 거쳐온 저에게 이제 모든 경험을 부산 동래의 성공에 쏟아 부으려 합니다.
서지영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서지영에게 봉사의 시간을 허락해 주십시오. 부산 동래의 발전을 위해 저는 중앙당과 소통하며 예산과 정책, 입법 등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습니다. 복잡하고 역동적인 중앙정치의 질서와 흐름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제가 감히 부산 동래를 획기적으로 바꿀 적임자임을 감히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지난 오랜 시간 동안 부산 동래를 위해 애써주신 박관용 전 국회의장님과 이진복 의원님의 활약을 저 서지영이 이어가겠습니다. 부산 동래에는 새로운 인재가 필요합니다. 새 물결이 들어와야 새로운 희망을 줄 수 있습니다. 새물 서지영이 새로운 정치를 동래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동래 주민 여러분, 사랑하는 대한국민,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미래통합당의 승리, 부산 동래의 승리, 대한민국의 승리를 위해 땀 흘려 열심히 뛰겠습니다. 성원해 주십시오. 서지영입니다. 감사합니다.
One, two, three, come on!
Come on, come on.